하나님 뭐 갖고 통일되는 거예요? 에? 이성선상의 주체. 에? 거기에서는 에? 남성격 주체다. 남성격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이게. 사랑을 주고 있어요. 아시겠어요? 그래. 사랑이 근본이 돼야 되지. 여러분 그렇잖아요. 지금 전부 다 무슨 운동이라 해서 혼자 운동하는 게 없다고. 반드시. 운동하게 될 때는 손해나는 운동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. 통일교 여러분 세방에 이게 어지요? 예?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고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있어. 예? 왜? 왜 열심히 하면, 열심히 하는 게 좋은 거야? 열심 반대가 뭔가? 어? 어? 이런 걸 전부 다 우리 이제 앞으로 이제 한국말도 다 만들어내야 돼. 열심 반대는 뭐라고? 어? 등심이든가 무슨 무슨 <laughs> 뭐 만들어. 열심. 열심 반대는 나태? 나태. 나태하고 열심을 달다나. 나태는 외향적이고 열심 할 때는 전체적이고 그런 것이다. 자. 왜 이게 어느 게 좋아? 와서 아, 선생님 말씀다고 모르는 거 하나 어? 알아, 알았다고? 그 알았다면 잊어버릴 수 있어. 어? 여러분 김치 맛을 잊어버렸어? 안 잊어버렸어? 어? 어? 왜? 그다음에 고추장 맛을 안 잊어버렸어? 안 잊어버렸어? 안 잊어, 안 잊어버릴수록 그놈이 날 끌고 다녀. 그래요, 안 그래요? <laughs> 어? 뭐, 어? 잊어버릴 수 있는 건 먹은 것은 말이야. 그건 날 끌고 못돼. 그렇지만은 먹는 데 있어서 잊어버릴 수 있는, 어, 없는 것은 나를 언제 끌고 다닌다. 어? 이렇게 유혹한다. 어? 그러면 여러분들 김치 맛을 잊어버려, 사랑 맛을 잊어버려. 둘 중에 어느 걸 잊어버릴래요? 어? 아니, 옳지 그런 얘기 해보자고요. 어? 김치 맛 잊어버릴 거야? 사랑 맛을 잊어버릴 거야? <laughs> 자, 김치 맛이 강할 거야? 사랑 맛이 강할 거야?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김치 맛이 태산 것더라도 사랑 맛이 요만하면 어떤 걸 주체자 가져갔노? 아, 요만한데도? 아, 이거 저 김치 맛은 하나를 딱 하고 말이야. 이건 저 눈곱만 한데 어떤 게 주체가 안 노? 에? 어? 맞는 거야, 사랑 맛이라. 그렇기 때문에 <coughs> 그런 문제. 앞으로 이 모든 논리적 기준을 주고 삼고 정리해내면 이것이 사고가 생기는 거야. 어느 날 세계의 이 사상이라든 세계에 있어서 맹목적 사상만이 안 된다. 모든 통일적 기호를 확고히 세워놓고 논거를 세워가지고 풀이해가지고 그걸 확대시킨 그 모든 전부가 거기서도 맞고 여기서도 안에서도 맞고 밖에서도 맞아야 돼. 막 이렇게 벌써 몇 분 됐나? 삼십 분 됐고.
아시겠어요? 하나님도 절대 복종하고 싶다. 그, 하나님이 그런 뭐 있겠어, 없겠어? 기성교는 하나님이 있는지 모르는데 모르는데 통일교는 뭐 하나님 뭐 하나님도 절대 복종하고 싶다는 이거 차원이 얼마나 높아요. 하나님도 사랑에는 절대 복종. 잘났든 못났든 사랑에는 절대. <laughs> 여러분 할아버지 말이야. 우리 한국 보면 할아버지 할머니 있잖아요. 꼬부랑 깽깽 할머니 돼서 이제 뭐 내친 말은 뭐 해가지고 뭐 공둥매지 가기 전에도 뭐 간 것들랑 신이 막 걸으면서 끙끙 이러고 걸으면서 아는 사람이 있다고. 숨을 이상, 이상 기후가 벌어진다고. 응? 자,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 앞에 그 건장한 대한민국 대통령 시어머니 시아버지 에, 오래 살았으니까 나한테 복종해서 그러나? 아무것도 몰라도 노망을 하더라도 가서 그게 아름다운 거요, 틀린 거요? 아, 이거 대학자가 윤 박사 같은 물리학자 대학사가 자기 노망하는 어머니 아버지 세상 절반도 모르고 사모지 모르는 어머니 가서 머릿속에 귀한 거요. 그 가치 없는 거요. 얼마나 가치 있어. 상대가 부족하면 부족할수록 반대적인 가치를 가지고 반작용적, 예? 반비례적 가치를 가져야 그러한 말, 그러한 말이라는 것은 지식세계, 지식 가진 세계에, 권력 가진 세계에, 돈 가진 세계에는 있을 수 없어. 단 하나 있는 것은 사랑세계에서만 가능하다.